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교내 시설을 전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 알아? 명지전문대학 모니터링단이 알려줄게. 교내, 진로, 심리, 취업에 대한 학생 복지 시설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? 지금 바로 알려줄게. 먼저 잡카페, 진로, 적성, 취업 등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해 고민 중일 때 찾아오면 좋아. 1대 다수로 진행되는 집단 상담부터 개인 상담까지 모두 다 가능하지. 면접과 자소서 첨삭 등 취업에 관한 다양한 것을 도와주는 곳이야. 다음으로 잡카페에서 나와 2층으로 올라가면 상담센터가 있어. 총 4개의 방으로 구성된 개인 상담실 내부를 보여줄게. 1대1로 진행되는 개인 상담은 방음 시설이 좋아서 내밀한 상담도 가능하지. 집단 상담으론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 진로와 심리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이야. 예약 방법은 간단해. 매 학기마다 올라오는 공지사항을 확인하고 학생 역량 이력관리 시스템에 들어가서 로그인 후 상담 예약을 눌러줘. 원하는 센터 클릭 후 잡카페는 맞는 시간대에 상담사를 찾아서 예약하고 상담센터는 신청 후 추가 검사를 진행하면 돼. 그리고 잡카페와 개인 심리 상담은 비대면 신청 가능해. 학기 말에는 예약 잡기 어려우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기를 추천해.